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
이현입니다.
자, 또 설 음식 가지고 제가 뭘 했느냐, 바로 짜장면입니다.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죠? 자, 갈비 양념 다들 아직 안 버리고 가지고 계십니까? <laughs> 춘장을 볶아야 되잖아요. 갈비 양념에다가요 볶잖아요. 아주 맛있습니다. <laughs> 볶고요, 정말 딱 돼지고기 갈은 거 하고요. 좀 남으셨나요? 얼른, 아, 내가 비벼줘야지. 일단 너부터 한 입 먹여야겠다. 완전 맛있어 보이죠? 정말 양파하고요, 돼지고기 간 것만 넣으면 끝납니다. 끝나. 면은 제가 그동안 집에서 하면서 계속 실패해서요. 이번에는 좀 약간 짜장면 같이 보이죠? 쫄면 썼습니다. 맛있을 거야. 어디 먹어봐. 오.
쫄쫄짜장.
쫄면으로 했어요. 그러니까 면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그동안 뭘로 해볼까 하다가, 자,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 이설이 좋아하잖아. 와, 맛있겠다. 어떻게
들어서.
<laughs> 네, 이현이가 손가락을 다친 관계로 먹는 게 조금 시원찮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네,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어때?
확실히.
고기랑 같이 먹어. 맛있다. 네, 제가 하고도 정말 맛있습니다. 금방 먹겠는데? 응?
음,
제가 쫄면을 제법 <laughs> 많이 한 것 같은데 왜 몇 젓가락 뜨면 없을 것처럼 보일까요? <laughs> 이렇게 해서 왕창 해놓고요. 짜장밥 해서 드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원래는 갈비찜을 했으면은 거의 파는 어느 집 <laughs> 짜장이랑 지금 동일한 맛이 나고요. 이번에 저희 집에서는 LA 갈비를 해가지고 그 양념에다 일단 춘장을 볶았는데 괜찮지? 면도 제일 성공인 것 같은데 어때? 괜찮은데요? 예, 쫄면 강추입니다.
여태까지 짜장면 한 거 중에 우리가 쌀국수면인가 했잖아. 근데 그거는 실패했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.
항상 면이 문제였거든요.
음,
이번 잘 고른 듯? 이거 지금
음,
이온 입에는 지금 <laughs> 제가 좀 생강을 좀 많이 넣어서 약간 쌉싸름 맛이 난다고 하는데 지금 막 바이러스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. 생강이 워낙 면역력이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많이 넣었어. 양파도 몸에 좋지. 살이 안 찌는 비결이라니까. 먹어봐. 뚝딱인데? 그냥 1kg 다 할 걸 그랬나? <laughs> 제가 아주 조금 남겼거든요. 조금. <laughs> 제가 한 끼 쫄면 해 먹으려고. 근데 이제 우리가 어느 <laughs> 정도가 아니라 옛날부터 대식의 경지에 이르렀나 봐. 오, 좋다. 밥도 많으니까 이제 짜장밥 해 먹어도 되고 볶음밥도 되고. 갈비양념이 항상 아까웠단 말이에요.
음.
이걸 잔뜩 묻었다. 근데 이제는 왼손 제법 익숙한데? <laughs> 이 김에 이현이 양손잡이 <laughs> 글 올라왔어.
뭐가?
이번에 양손잡이 <laughs> 어떠냐고. 생각보다 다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. 저는 좀 생소했는데요.
하긴 친구들 중에서 그 목발 짚은 애만 한 5명 넘게 봤어.
그래?
어.
양파가?
간짜장 스타일입니다. <laughs> 물은 한 개도 안 넣었어. 묻었다. <laughs> 여기도 묻었나? <laughs> 우리 아들은 또 퍼줄게, 줘봐. 아니 지금 줘봐. 그래도 왼손 좀 잘하는데 제법?
안 짚고 그냥 떴어.
<laughs> 그러게 말이야, 불쌍하게.
또 이 손이야 친해졌어 나름.
친해졌어? 맵게 하고 싶었는데 네가 매운 걸 못 먹어서. 하나도 안 맵지? 매운 고추 조금 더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지금. 근데 생각보다 안 느끼하지 않아? 갈비 양념이라 좀 느끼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춘장을 원래 볶아야 되잖아요. 근데 기름에 볶아야 되는데 여기다 해놓으니까 훨씬 좋아요.
두 개 집었어?
휴지 좀.
응, 휴지 줄까? 묻었구나. 닦아줄게.
아니,
괜찮아?
됐어.
<laughs> 이거도 닦아야 돼. 단무지보다 양파가 더 맛있다.
난 단무지.
<laughs> 그냥 엄마도 생양파는 안 좋아하는데 익힌 양파는 달달하니 맛있잖아. 이거 말도 좋아, 아들?
아니.
<laughs> 아들의 그 쓴맛에 <laughs> 생강이다, 생강. 이거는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맛있게 잘 먹었다. 그치? <laughs> 이거 다 묻었어. <laughs> 엄마도 묻었어?
어?
엄마도 묻었어?
턱.
아, 어디 어디. 됐어? 네, 저 설음식으로 할 수 있는 거 <laughs> 또 하나 올려드렸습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